아이고, 살기 좋은 고장 해남군 송지면 엄남포 엄남리에서 어머니들 효 미용 재능 기부를 마치고 마을 회관에서 엄마들하고 같이 시골 밥상을 먹습니다. 이야, 오늘 잔치날이네, 잔치날. 이야, 이거 완전 여기 무공해 반찬으로 다 한 거잖아, 이게. 송지면에서 자라는 농산물로 대시골 점심 밥상. 엄마들도 이렇게 맛나게 드시고 계시네요. 어머니들 맛나게 드세요. 네. 아유, 반찬이 엄청 그러네, 오늘. 잔치날이네. <laughs> 아이고, 이렇게 그냥 이렇게 만드시느라고 얼마나 욕보셨어. 아유. 얼른 오세요, 요리사님. 분회장님도 얼른 오시고.
네, 알았습니다.
아이고, 우리 오늘 또 날씨도 더운데 우리 판소리의 앞으로 새내기 판소리 명창님이 되실 우리 김옥란 여사님께서 수고해 주셨습니다. <laughs> 저랑 같이 열심히 봉사활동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얼른 오세요. 시골밥상 최고입니다.
잡수고.
어허.